구독자 여러분, 앞으로 설탕 제품의 가격이 올라갑니다. 그 이유는 바로 언론에서 보도되고 있는 설탕 부담금 때문입니다. 최근 이재명 대통령은 개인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설탕 부담금을 언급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설탕 부담금 논란, 어려운 문제일수록 토론해야 한다고 말하며 설탕 부담금의 도입 여부에 대한 공론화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설탕 부담금이란 이천삼십오 년까지 설탕 음료와 주류 등의 실질 가격을 세금을 통해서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인상하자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설탕 음료의 낮은 가격 접근성이 비만이나 당뇨병 확산을 부추긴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개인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성인병을 유발하는 설탕 남용을 줄이기 위해서 몇몇 과용 사례의 건강부담금을 부과하고 거쳐진 부담금을 설탕 가용에 의한 질병의 예방과 치료에 씀으로써 일반 국민들의 건강보험료 부담을 줄이자는 것이 설탕 부담금 제도의 취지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설탕 부담금을 기업에 부과하고 이렇게 해서 거둔 부담금은 공공의료에 쓰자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부담금은 어차피 기업에서 내는 거니까 일반 국민들에게는 영향이 없지 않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설탕 부담금은 기업이 내야 합니다. 그러나 기업이 이 부담금을 자기 이익에서 온전히 감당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대부분 이런 부담금은 소비자의 물건값에 얹게 됩니다. 한마디로 소비자 물건의 값어치가 가격이 상승한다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음료 하나에 몇백 원, 과자 한 봉지에 몇백 원씩 조금씩 조금씩 부과를 할 것입니다. 이 몇백 원이 작은 금액처럼 보이지만 설탕을 사용하는 제품들, 특히 매일 먹는 물건에 반복적으로 부담금이 쌓이게 되면 이건 체감 자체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설탕 부담금을 적용한 다른 국가들의 경우 통상 설탕 부담금의 팔십 퍼센트를 소비자에게 전가시켰다는 그러한 보고가 있었습니다. 보통 탄산음료 일 리터당 약 삼백 원씩 부과를 했습니다. 콜라의 경우는 설탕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한 캔당 백삼십삼 원씩 가격이 더 붙습니다. 특히 이 부담을 가장 크게 느끼는 분들은 고소득층이 아닙니다. 연금으로 생활하시거나 생활비를 정해놓고 쓰시는 육십 대 이상의 은퇴자분들에게 치명적입니다. 보통 은퇴자분들은 대부분 연금이나 생활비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설탕 부담금 때문에 소비자 물가가 오르게 되면 생활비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설탕이 아예 안 들어간 제품을 먹으면 되잖아요.
그렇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완전히 설탕이 없는 제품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특히 설탕 대체품의 가격은 보통 더 비쌉니다. 결국 소비자 입장에서는 선택지가 두 가지입니다. 비싸진 물건을 그대로 사거나 아예 소비를 줄이거나입니다. 말 그대로 설탕 부담금은 서민들에게 더 부담이 되는 그러한 부담금이 됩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설탕을 먹지 않으면 더 건강해진다는 그러한 생각입니다. 설탕 소비를 줄이면 비만이나 당뇨병 등 만성질환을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운동, 수면, 스트레스 이러한 전체적인 식습관이 같이 작용하게 됩니다. 설탕만 줄인다고 해서 비만이나 당뇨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설탕 하나의 부담금을 매긴다고 해서 병이 줄어들 거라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설탕 부담금 이거 진짜 진행이 될까요?
설탕 부담금은 당뇨, 비만을 유발하는 설탕을 함유한 식품의 소비를 억제하기 위한 그러한 대표적인 건강세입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이천십육 년 도입을 권고한 뒤 현재 영국이나 프랑스 등 세계 백이십여 개 국가에서 유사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그동안 정치권이나 학계를 중심으로 이 설탕세 도입의 필요성이 드러난 바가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정태호 의원을 중심으로 올해 토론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단순한 논의를 넘어서 실제 입법화 단계로 나아가려고 시동을 걸고 있는 그러한 셈입니다. 결국에는 설탕 부담금은 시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설탕 부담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설탕 부담금보다 차라리 사회적 벌금을 대폭 인상해서 정부 재원의 일부를 보충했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유튜브 등의 안타까운 교통사고를 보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이 굉장히 아팠습니다. 보복운전, 음주운전, 교통신호 위반 등이 발생하면 이에 따른 사회부담금을 더 많이 거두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책하시는 분들에게 이것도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죄를 지은 범죄자에게 죄에 대한 형벌을 단순하게 감옥으로 보내는 것으로 끝내지 마시고 격리 후 일을 시켜서 노동을 시켜서 돈으로 갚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옥에 넣어서 쎄빠지게 일을 시켜서 힘들게 벌은 돈을 피해를 당한 피해자에게 전부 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지금보다 더 안전하고 편안한 사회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